어, 됐어, 됐어. 이제 이거를 조금만 넣어야 돼, 세한아.
엄마 산.
아주 조금만. 화산이 어떻게, 이거 잘 봐봐, 이거 잘 봐봐. 어떻게. 우와! 화산이 넘쳐서. <laughs> 신기하지? 우와. 여기도 봐봐. 우와. 화산이? 뽕. 우와. 맡아봐. 냄새나. 공룡이
응.
어떻게 죽었어요? 아, 그렇게 죽었어? 우와. 우와.
어.
쿵, 죽었어.
어? 얼굴이 없어졌어.
없어졌어. 어떡해.
이제 또 할까? 여기 다이가 있어야
다른 게 있어야 돼?
응. 어때? 으 너무 따.
이거 식초 냄새야. 세한아. 이 용암이 뜨거워, 차가워?
뜨거워.
그래. 그래서 발만 닿아도 죽는 거야. 쿵.
이제 또 해.
뭐라고? 또 해달라고? 식초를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모르지.
이만!
그렇게나 많이 한다고 또?
응. 아니면은 엎친다.
너 엄친다. 안 돼. 너무.
그럼 아빠도 있어?
아빠 부으라고?
응.
자, 하나 이걸 넣어봐.
아니, 내가.
고마워.
오, 오, 우와.
응?
어, 어. 우와!